안녕하세요, 철봉입니다. 이 친구는 현재 필리핀에 있고 아주 잘 먹고 잘 살고 나쁜 짓 하고 불법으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괜찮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본인을 알 수 있는 건 하나도 없기 때문에 누구를 뭐 눈탱이를 까는 것도 없고, 이게 파란만장입니다. 도박, 여자, 뭐 국제적인 이런 커넥션 이런 게 다 총망라가 돼 있어요. 대하 드라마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친구에 대해서 간략하게 브리핑을 이렇게 하면은 그냥 평범하고 키도 크고 외국 여자애들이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로 생겼어요. 얼굴은 저도 아직 못 봤습니다. 이 친구는 미용을 해갖고 호주로 워킹 홀리데이를 떠났어요. 미용을 시작한 이유가 있어요. 키는 한 78 정도, 몸무게는 한 65에서 70 정도, 길고 마르고 좀 괜찮게 생겼을 것 같아요. 필리핀 여자애들이 좋아하는 거 보면은. 대학교를 다녔는데 IMF 때문에 이제 집안이 좀 흔들렸대요. 그래서 한 학기 등록금만 내고 공부는 잘했는데 장학금을 받을 정도도 아니고, 그래서 IMF가 왔어. 더 이상 등록금을 낼 수도 없어. 그래서 군대도 가야 되고 학비도 벌어야 되고, 그래서 이제 휴학을 했어요. 휴학을 해서 대학교 1학년 때 휴학을 하고 전단지 배포서부터 시작을 해갖고 오토바이 배달, 단란주점 웨이터 이거 하고 저거 하고 전단도 붙이러 다니고 별의별 잡스러운 걸 다 했는데, 그렇게 하다가 이제 어린애니까 20살 때 알게 됐는데, 누구를 알게 됐냐? 미용실 여자 원장을 알게 된 거예요. 젊은 원장 누나야. 이 원장은 지금은 아주 잘 산대요. 뭐 체인점을 한 20개 정도 가지고 있는 거의 뭐 회장급이라고. 이 누나랑 친해졌는데, 이 누나가 나이는 한 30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미용실 원장이 누나인데 이제 거기에서 일을 하게 됐어요. 어느 날 그 미용실 누나가 술이 이빠이 취해갖고 집에 얘한테, 우리 와뽀한테, 왜 와뽀냐? 구와뽀, 구아뽀, 그래서 아뽀, 와뽀라고 할게요. 술이 잔뜩 취해갖고 집에 데렸다 달래는 거야. 그래서 이제 퇴근한 다음에 데렸다 줬죠. 그 누나네 집에다가. 그랬더니 와뽀야, 라면 먹고 가 이러는 거야. 라면 먹고 가. 20살짜리 애한테. 그냥 하수구 맨홀 뚜껑만 봐도 벌떡벌떡 하는 애한테 미용실 누나가, 미용실 하는 애들이 좀 대략적으로 좀 까진 애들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라면만 먹어야 되는데 씨부레 누나랑 같이 밤을 보내버렸네. 그러면서 그 다음날 아침에 누나가 밥을 쫙 12첩 반상을 차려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우리 와뽀한테 진지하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아뽀야, 너 이렇게 살면 안 돼. 너 미래를 생각해야지. 그리고 너 여기저기 잡스러운 일들 그만하고 우리 가게 와서 같이 누나랑 일하면서 미용 기술 배워. 지금 잘 나가는 애들 몇 명 있기는 한데 아직까지 남자 미용사 초반이거든. 그러니까 너 배우면은 잘 될 것 같아. 배워. 이때 얘는 대학생이고 휴학하면서 그냥 알바했는데 얘기를 안 했다는 거야. 왜 얘기를 안 했느냐? 거기가 어디야? 얘가 단란주점 삐끼하고 웨이터하고 뭐 이랬다니까 웨이터하고 술집하고 삐끼 업소 아가씨들이 다 모여있는 그런 유흥가의 미용실인데 그런 소리 하면은 믿어준다기, 그래 대학생이었어, 학비 벌러 왔구나, 이런 게 아니라 알아 지랄하고 자빠졌네. 야, 얘 씨부레 개나 소나 다 대학생이란다. 야야야. 그리고 대학생이라고 해봐도 달라질 게 없어. 그래서 이제 얘가 미리 어려서부터 좀 까져갖고 아무 말도 안 했대요. 예를 하나 들면 그 당시에 도서 대여점이 인기가 많았답니다. 얘는 이제 공부하다가 답답해갖고 집중이 안 될 때 그러면 이제 만화책을 많이 봤는데 만화책이 이제 더 이상 재미가 없는 거야. 그때 이제 무협소설로 당랑권 나오고 뭐 당랑거철 나오고 이런 무협소설을 읽었는데 그때 가게에서 근무하던 동료들 있잖아요. 삐끼도 있고 웨이터도 있고 아가씨들도 있고 그러다 시간을 보냈어. 근데 가게가 그날 건다리 하는 가게인데 경찰이 정보를 준 거예요. 야, 오늘 단속 나오니까 영업하는 척만 하고 영업하지 마. 그러니까 이제 직원들은 할 게 없으니까 만화 가게로 싹 다 몰려간 거예요. 그래서 빌려가갖고 볼라 그랬는데 도서대점 따라갔는데 마침 우리 와뽀가 쭉 보던 무협지가 한 개가 신간이 딱 나온 거야. 그걸 빌려봤어. 그 제목도 기억한대. 묵향이래, 묵향 무협지. 그걸 보면서 이제 주인공한테 몰입해갖고 재밌어갖고 혼자 존내 막 킥킥거리고 웃고 그랬는데 다 이걸 보고 났더니 그 삐끼하고 웨이터하고 그 딱쫄 뭐 중퇴 고등학교는 문전도 못 가보네 초등학교 이런 애들이 많이 있었대요. 그때도. 그러면서 이제 반응이 어떠시게? 야, 할 존내 있는 척 하느라고 힘들었지. 재미 좆대가리도 하나도 없는 거 억지로 보면서 잘 웃더라. 연기 잘하더라. 연기 탤런트 시험 한번 봐봐. 야, 우리는 만화 보는데 너는 글자만 읽네. 책 읽느라고 고생했다. 고생했다 이 개새야. 이런 식으로 와뽀는 이게 뭔 개소리지 했는데 얘네 수준에서는 무협지 한문으로 막 써있고 뭐 글씨도 촘촘하고 그러니까 이 무협지 보는 게 이 쪼다 빈치리 새끼들한테는 고상한 척하고 도도한 척하고 이런 걸로 보였나 봐요. 얘가 중학교 다닐 때 한 반에 55명에서 60명 정도 있고 그 60명 중에 인문계를 20명이 갑니다. 중학교 때. 고등학교를 인문계를 20명 가요. 나머지는 공고 가고 저처럼 위례상고 가고 아니면 중학교만 졸업하고 사회로 나가고 퇴학당하고 그 20명이 간 고등학교 인문계에서도 60명이 또 고등학교도 60명이에요. 그러면 지잡대 있잖아요. 인서울 말고 지잡대 뭐 돈만 내면 가는데 이거도 그때 당시에는 4년제는 반에서 10명밖에 못 갔을 때예요. 뭐 저기 어디 전문대까지 합치면은 뭐 한 20명 갔겠지요.
겨우 무협지 보는 걸로 이렇게 이 씨부레 나를 고상한 척 잘난 척 재수없는 놈으로 보는데 여기에서 그 바닥에서 나 사실 서울에 있는 대학생, 대학도 대학생인데 그것도 학교 좋은데 이러면은 얘네가 뭐라 그러겠어. 이 새끼가 여길 왜 왔어? 염탐하러 왔냐? 이랬을 거. 그래서 얘기하지 않았대요. 왜냐? 따로들 있잖아요. 술집 여자들, 아가씨들, 접대부들이. 야, 너 오늘 예쁜데 뭐 하다 왔냐? 네, 오빠 한 잔 받으세요. 아, 저 휴학 중이에요. 학교 어딘데? 아, 저 성신여대, 동덕여대. 이런. 그래? 술 맛이 달라지거든, 늙은 오빠들이. 지네가 어떻게 할 거야? 지 딸이 다녀? 아니, 뭐 마누라가 동덕여대 졸업해서 이대 졸업한 애가 여기 나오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아무튼 그런 식으로 술집 여자 접대부들이나 하는 얘기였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업소 일하면서 아주 많은 일들이 있었대요. 도박왕 고니 있잖아요. 거기 업동이 편에 나오는 거랑 거의 비슷했다 그러더라고요. 거의 일맥상통한대요. 그러면서 이제 얘가 업동이 보면서 존내 웃고 킥킥대고, 아, 씨, 그래 나도 제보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이 들었답니다. 나중에 이제 직장 다니면서 뭐 강남역에서 퇴근해갖고 구로동으로 갔는데 구로동에서 찻방 당해갖고 강남에서 구로동으로 퇴근을 했는데 구로동에서 다시 강남역으로 가 찻방 해갖고 하는 멘트가 똑같아. 아, 형님 여기 10분만 가면 좋은 데 있는데요. 그러면서 전화대. 그래? 아, 지금 형님 엄청 점잖은 형님들 계신데, 아, 지금, 아, 거기 꽉 찼다고 만실이라고? 아, 그래서 알겠어요. 딴 데로 가지요, 뭐. 그러면서 간 데가 강남역 9번 출구 코너 낀 건물 지하에 들어가서 이제 술에 약 타갖고 먹고 핸드폰도 안 터지고 덩어리도 이런 애들 와갖고 위협하고 협박하고 그랬대요. 일단 돈 내고 나왔는데 일행이 이대로는 도저히 못 가겠더래. 그렇게 해갖고 이제 운동하는 애들 친구들 불러갖고 막 와갖고 벌떼 까고 이 씨발, 어? 야, 여기 이 씨발 약 탔지 이러고 있으니까 경찰이 왔는데 다 한편인 거지. 그래서 아, 나 이 씹새들 어린 새끼들이 똥 밟았네. 야야, 줘서 보내. 이렇게 해갖고 환불해준 적도 있고 뭐 그랬대요. 그 여자애들 멘트가 지금도 기억이 난답니다. 일행 중에 하나가 여자애를 터치를 하면 절대 못하게 막는 거야. 아, 오빠, 아, 왜 이래 여기서 좀 있으면 다 할 건데. 아, 왜 이렇게 급해. 마셔. 오빠 마셔라 마셔. 이렇게 해갖고 계속 아 씨부레 이거 술, 여자 있는 술집 갖고 손도 못 잡아봤대. 그러면서 이제 비싼 술 시키고 오빠 가게에서 술 시키면 비싸니까 저 웨이터 3만 원 주면 저 웨이터가 밖에서 기레가이 해놓은 거 30만 원짜리 양주 밖에서 몰래 사올 거야. 오빠 그거 마시자. 저 오빠 3만 원만 줘. 이런 식으로. 아 오빠 우리 못 믿어? 아 강남이야. 이 방 인테리어만 1억이야. 그런데 우리 와뽀가 중국 KTV, 중국 KTV면은 빌딩이 전체가 KTV니까 여기에 빌딩에 가봤더니 그때 당시에 이 노래방 여기 인테리어가 1억이야 이럴 때 씨부레 그냥 동네 노래방보다 좀 나은 수준이었대요. 아무튼 그런저런 일들로 해서 뭐 ATM까지 가갖고 돈도 뺏길 뻔하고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다고. 그렇게 해서 미용실 누나가 와뽀야 라면 먹고 가. 그 다음날 아침에 12첩 반상에 그냥 상다리 부러지게 마른 장작이 잘 탄다. 얘기 다 들어보셨죠? 20살짜리 마른 장작입니다. 예. 가는 거야. 그냥 끝나는 거야. 그렇게 미용실 원장 누나하고의 동거가 시작이 됩니다. 겉보기에는 이제 셔터맨 같은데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얘가 밤낮으로 노예가 됐던 것 같아요. 낮에는 미용실에서 온갖 시덥잖은 일, 개 잡일 다 하고 밤에는 성놀이개. 남자 성놀이개. 낮에 손님 머리 감기고 바닥 쓸고 미용 보조 염색 뒷부분 펌 매직 이런 거 하면서 손님들한테 아니면 직원들한테 절대 우리 사이 말하면 큰일 난다. 그냥 끝난다. 가게 문 닫아야 된다. 직원이라고. 야, 직원이야. 그러면서 이제 오면서 가면서 그냥 엉덩이 이렇게 막 주물떡거리는 거는 저거 하고 책상 밑으로 해갖고 그냥 막 밑으로 손 넣어갖고 막 주물러 터트리고 이런 은밀하게 몰래 몰래 스킨십도 지가 제일 먼저 하고. 그러다가 애가 이제 20살짜리고 키도 허대도 멀쩡하고 깨끗하고 그러니까 아줌마 손님들이 와서 짓궂게 우리 와뽀 엉덩이 막 이렇게 만지고 허벅지 튼실해. 몇 살? 20살입니다. 어우 그냥 아우 이러면서 이제 만지면서 놀리면 그날 밤에 집에 가서 뒤지는 거야. 낮에 아줌마 손님이 이렇게 만지잖아. 그럼 계속 미용실 원장이 째려보고 있는 게 누나가. 그러다가 그날 밤에 가면 집에 가면 뒤지는 거야. 그런 날이면 밤이면 밤마다 저를 더욱더 몰아쳤어요. 한참 때 20살 때라 싫지는 않았는데 이게 몸과 달리 이게 몸은 그냥 좋아. 그냥 본능적으로 움직이는 거야. 근데 몸하고는 달리 마음하고 머리는 내 씨부레 이거 20살인데 미래가 이게 내가 매일 여기서 성놀이개나 당하고 그건 뭐 이게 떡도 하루 이틀이지. 이거 내 인생 어떡하지. 복학은 점점 요원해지고 뒤로 점점 좀 밀리고 하루하루 시간이 갈수록 불안해지는 거죠. 아, 복학은 할 수 있을까? 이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원장 누나한테, 누나, 자, 나 일단 미용 자격증 나도 받고 싶으니까 나 학원 좀 보내줘요. 그래서 학원을 다니게 됩니다. 여기에서 많은 인간적인 인연이 있는데, 왜냐? 학원생 중에 99%가 여자야. 나중에 볼리비아인가 어디 과테말라인가를 갔다가 과테말라에서 홍콩으로 바로 넘어갑니다. 홍콩으로 넘어가면 어떻게 되냐? 홍콩 바로 옆에 뭐가 있어? 마카오가 있지요. 이렇게 해서 뭐 커넥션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미용학원은 그냥 다니다 말았어요. 왜냐? 현장에서 이미 다져진 기초 실력이 있기 때문에 자격증 쉽게 얻었는데, 이 자격증은 그냥 진짜로 그냥 종이 쪼가리일 뿐이에요. 다른 데 취직할 때 자격증 있냐 없냐 묻지도 않아. 왜냐? 그냥 뭐 실력이 우선이니까. 자격증 개나 소나 다 따니까. 그래서 학원에서 같이 배우는 동료 여자애들한테 많은 정보를 얻었는데, 아, 이 원장 누나랑 사이가 나쁘지는 않았어. 그리고 또 너무너무 잘해주는 거야. 밤에. 어? 아, 애가 20살 먹은 애가 뼈가 녹는 거야. 그냥 그 눈 쑥 들어가갖고, 그래도 한참 때니까 뭐, 어? 근데 아, 이 나쁜 누나는 아니고 딱 좋은데, 원장 누나랑 같이 있을수록 내 미래는 불투명해지고 없어질 것 같은 거예요. 정말 노예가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생각할 만큼 해보고 원장 누나를 떠나고 이제 다른 데로 일을 하러 가기로 해요. 내가 왜 이 누나를 떠났을까 하는 선택을 몇 번 후회했었다 그러더라고요. 지금 엄청 번창해서 그 원장도 잘 사는데, 카지노에 가갖고 탈탈 털리고 오링이 됐을 때, 내가 씨부레 그때 우리 누나한테 라면 먹고 갈래, 원장 누나한테서 떠나지 않았었으면 내가 이 비참하고 가슴 아픈 오링은 안 당했을 수도 있는데 그때 괜히 나왔나 이런 생각을 했대요. 그 당시에는 미용의 기술 습득 순서가 있었답니다. 인사하고 바닥 쓸고 머리 감기기. 기술자가 앞머리 염색하고 펌하고 매직하면 보조는 뒷머리, 뒷골머리, 왜 안 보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남자 커트하고, 그 다음에 긴 머리 여학생들 커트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앞머리하고 옆머리하고 시술하고, 이게 이제 모든 걸 다 배워서 기술적으로 완성이 되었다고 해서 헤어 디자이너가 된 거는 아니래요. 왜냐? 기술을 기본에 깔고 손님 영업을 해야 돼. 그러니까 나를 찾는 단골이 많아져. 그 매출이 올라가야 되고, 시술 중일 때 손님이 오면 야, 뭘 해야지? 우선 판단 딱딱 해갖고 왁구가 탁탁탁 나와야 되거든. 지금 손님 받아도 되나 안 되나, 보조하게 업무 지시를 해야 되고 뭘 해야 되고, 이걸 모든 걸 이제 미용실 전반에 대한 손님이 왔을 때 몇 명이 왔을 때 요거를 다 일목요연하게 정리가 돼 있어서 지시하고 지령 내리고 할 때 그때 비로소 디자이너라고 한대요. 실제로는 머리는 뭐 하는 거는 한 80점 정도 돼. 그냥 뭐 남들 다 하는 수준 정도야. 근데 영업 능력이 100점인 거야. 어머, 이것도 너무 싸게, 어머 회장님 한 다발씩 이렇게 하면 너무 예쁘다, 이러면 또 값어치 없어 보이잖아요. 좀 우아하고 진중하고 이 사람 니즈에 맞춰서 이 사람이 어떤 걸 좋아한다. 호들갑 떠는 걸 좋아하는 사람한테 호들갑, 어머 너무 잘 됐다. 그리고 좀 격조 있고 좀 괜찮은, 오늘 뭐 머리 스타일 완전히 매칭이 잘 돼서 아주 우아해 보이십니다. 이 칭찬하고 좋은 말, 이 사탕말, 이걸 잘해야 되고 이러면 아주 좋은 거야. 근데 반대로 기술은 어머 누가 봐도 씨발의 머리 완 최상급이야. 근데 영업 능력이 50점이야. 다 됐습니다. 예, 안녕히 가세요. 끝. 여자 손님들이고 남자 손님들 기술 능력 차이보다는 그냥 살살이 잘 까는 애들이 머리를 더 잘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게 된답니다. 모든 직업이 다 각자 힘든 부분도 있는데 하루 종일 서서 팔 쓰면서 일하고 상대방 기분 좋게 해줘야 되고 또 이상한 년들 오면은 그냥 머리 붙여내라 그러고 눈치 봐야 되고, 감정 노동이 어느 정도 이제 경지에 이렇게 올랐잖아요. 미용사 오래 하고 특히나 미를 다루고 사람 외모를 다루고 이러기 때문에 지금의 미용사야 뭐 디자이너님 누구누구 뭐 한번 하려고 하면 뭐 40 여자 40, 50씩 들어가더만요. 이런 거 얘네는 다 위에 올라와 있는데 이때만 해도 약간 밑에였잖아요. 뭐 박준 미장이니 뭐 이런 거 빼고는 어느 정도 경지에 오른 사람 치고 만만한 애들은 없다고 보는 게 맞답니다. 다 눈치로 먹고 살고 바삭하고 일머리 있고 센스도 있고. 그러다가 이제 애가 나 여기서는 이제 더 이상 배울 게 없어요. 그래갖고 애들을 많이 깎아봐야 되겠다. 그래서 남성 전용 미용실 가갖고 거의 뭐 블루클럽 같은데 거의 그 과래요. 가갖고 깎는데 와 씨부레 하루에 애들 대가리로 50명을 깎는 거야. 그러다가 블루클럽에 진짜로 땜빵을 한번 갔는데 블루클럽에서 하루에 130명 깎는 애도 봤답니다. 예, 우리 와뽀도 시다바리가 아닌 손님들을 상대하고 싶어갖고 남자 커트를 빨리 배워야 돼요. 내가 이제 부족한 부분을 알고 그걸 메꾸기 위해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왜냐? 남자 머리 있지, 아줌마 머리 있지, 아가씨 머리 있지, 술집 애들 있지, 드라이 있지, 고데 있지, 뭐 별의 별게 다 있나 봐요. 그래서 아줌마 머리를 공략을 하려고 대형 아파트 단지나 밀집 지역, 여기에 이제 미용실에 면접을 합격을 하고 들어갔어요. 예상보다 손님이 없는 거야. 근데 얘가 생각을 해보니까 야, 이건 아닌데 손님이 이렇게 없었고 일이 되나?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러면서 이제 생각을 해본 거죠. 야, 인구 밀집도가 이렇게 높은데 왜 손님이 없지? 이제 원장한테, 아, 원장님, 퇴근 시간이나 바쁘고 뭐 점심 때 직장인들 커트 뭐 잠깐 한 거 말고 아침에 너무 한가하니까 원장님 모닝펌 세일을 하면 어떨까요? 예? 모닝펌 세일? 20년 전에 얘가, 진짜로 20년 전에 얘가 오토바이를 엑시브를 타고 다녔었는데 모닝펌 하면은 할인 행사 하면서 홍보는 제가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제 뭐 전단지 알바도 많이 해봤겠다. 뭐 오토바이도 있겠다. 퇴근 후에 2시간, 아침 출근 후에 2시간, 일주일 동안 아파트 수천 세대에서 전부 다 전단지를 싹 다 뿌렸다 그러더라고요. 뭘로 뿌렸느냐?
대박 미용실 모닝펌 2만원. 아침에 파마하러 오면은 2만원에 해준다는 거야. 아줌마 빠그리 파마. 완전히 초대박을 쳤다 그러더라고요. 하루에 아침에만 40명씩 파마를 하러 왔답니다. 대한민국에 모닝펌 세일이 본격화된 게 이때고 얘가 그거의 정점에 있었다고 지는 생각을 한대요. 왜? 왜냐하면 얘가 모닝펌을 하는 걸 세일하기 전에 그 어디에서도 본 적이 없대. 다른 미용실에서 모닝펌 세일하는 거를 본 적이 없대. 스스로가 모닝펌 세일 최초 창시자라고. 예, 그랬대요. 미용실이 그냥 완전히 돗대기 시장이 돼버렸답니다. 직원 4명이서 빠마를 다 했대요. 몇 달 동안 빠마 공장을 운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데를 갑니다. 어디를 갔느냐? 최신 트렌드, 염색, 특수머리, 화려한 칼라 이 할 수 있는 데가 어디냐? 이대. 미용실의 원조, 미용실의 시초, 이대 미용실 다 유명하잖아요. 이대에서 미용실 3개 있으면 재벌 소리 들었거든요. 그 당시에 항상 이제 면접 볼 때 물어본답니다. 경력이 어떻게 됩니까? 부풀려. 아, 대학교 자퇴, 휴학하고요가 아니라 아주 고등학교 자퇴하고요. 미용실에서부터 저기 시다서부터 시다 중상 뭐 이렇게 커트 뭐 있잖아요. 다 알아 내가. 그래서 지금 몇 년째 하고 있습니다. 왜? 돈 더 받으려고 부풀린 게 아니라 실력이 있으니까 일 줘라. 그래서 이제 경력을 부풀렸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대에서도 이제 기술력을 습득을 하고 기대한 만큼 많이 배웠대요. 이대 미용실에서 헤어 컬러 이런 것들을 충분히 기술을 익히고 갑니다. 어디로? 강남으로 진출을 해요. 논현동으로 갔답니다. 논현동으로. 왜? 드라이를 배워야 돼. 드라이. 논현동 가면 드라이를 해? 술집 애들이 많잖아요. 저녁 때 되면 드라이 하는 손님이 줄을 서 있는 거야. 그래서 이 술집 나가는 애들 드라이 하면 실력이 엄청 는대요. 왜? 그냥 매일 하니까. 근데 사실은 알고 보면 이 드라이는 항구도시 있잖아요. 부산, 인천, 뭐 흑산도 이런 항구도시 술집 근처가 최고래요. 기술이 최고 좋대. 왜? 바람이 쉬어. 그래서 드라이를 딱 해갖고 만들어 놓으면 움직이지 않고 유지해야 되고 또 애들이 뱃놈들이 선원들이 거칠잖아. 그러니까 막 물 막 이래야 되는데 이때까지 계속 탄탄하게 드라이빨이 유지가 돼야 된다. 그래서 드라이는 항구 도시가 제일 좋다. 아무튼 논현동에서도 많은 일들이 있었다는데 그때 이제 같이 일했던 누나가, 같이 미용사로서 일했던 누나가 결혼을 해서 지방으로 갑니다. 그 몇 달 후에 그 누나가 연락이 옵니다. 와뽀야 뭐해?
그냥 뭐 미용실에 있지. 나 이제 출산 며칠 안 남았거든. 그래서 일 못하는데, 아우, 나 가게 어떡하지? 와뽀야, 네가 가게 좀 와서 좀 도와줘. 네가 좀 와주면 안 되겠니? 알았어요. 그렇게 해서 간 곳이 어디냐? 광주 황금동이랍니다. 황금동. 저는 광주 황금동을 안 가봤거든요. 그 당시 광주 최대 번화가, 구시청 사거리, 이름도 기억나는 최대 호빠, 제논, 위키위키. 100명 넘는 선수 단독 보유. 거기에 바로 앞에 100명이 넘는 선수를 단독으로 보유한 호빠 바로 앞에 24시간 미용실에 야간 원장으로 이제 들어갔답니다. 오후 4시쯤 딱 일어나갖고 엔터프라이즈를 타고 쭉 갑니다. 왜냐? 왜 엔터프라이즈냐? 야, 모양 빠지니까 이거 타. 너 야간 원장인데 이 정도는 타줘야지. 그래서 출퇴근용으로 그냥 누나가 지원을 해준 거예요. 엔터프라이즈. 5시부터 이제 술집 여자애들 머리를 해주고, 7시, 8시쯤에는 퇴근하고 오는 직장 여자애들 머리 해주고, 그리고 밤 12시부터 이제 선수들, 남자 호빠 선수들 드라이를 해줍니다. 그러다가 이 친해지잖아요. 나이가 이제 스물, 스물하나니까 이 친해졌는데, 그곳 호빠 지배인이 리니지에서 유명한 걸로는 top 2, top 3 안에 드는 사람이었대요. 혹시 뭐 검증해볼 사람들은 하시고, 리니지에서 유명한 아이디 쭈미 오빠랍니다. 쭈미 오빠. 이게 이제 리니지의 인연이 되고 나중에 그래서 리니지 작업장을 했었던 것 같다고 회상을 합니다. 친해졌잖아요. 얘는 미용실 원장이 스물 뭐 한두 살 뭐 이 정도에. 호빠 선수가, 야, 와뽀야, 나 아줌마 공사 친 거 하나 있는데 너도 하나 아줌마 소개시켜줄까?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아줌마하고 아줌마 친구, 호빠 다니는 아줌마하고 그 아줌마 친구하고 호빠 선수하고 우리 와뽀하고 이렇게 같이 이제 내면서 막 몰려다닌 거죠. 같이 쭉 같이 다니면서 뭐 이제 술도 마시러 다니고 뭐 오리 백숙도 먹으러 가고 저 산장도 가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또 누나 친구가, 누나가 알마니 정장도 이제 딱 같이 한번 해주고, 그러면서 그 공사친 호빠 선수는 오피러스를 또 공사 쳐갖고 제대로 쳐갖고 오피러스를 받았다 그래서 오피러스 한 3,500 정도 했거든요. 그렇게 해갖고 이제 뭐 방탕한 생활이긴 하지만 흥청망청이기도 하고 방탕한 생활이기는 하지만 그냥 몇 달 동안 거기 있으면서 아주 재밌게 뭐 유익하게 그렇게 해갖고 황금동의 생활이 호빠 근처에서 미용실 야간 원장의 삶이 끝이 납니다. 이 누나가 이제 출산 후에 몸조리를 마치고 복귀를 하고 얘는 서울로 돌아왔는데 올 때 맨몸으로 갔다가 티뷰론 새 차를 하나 뽑아갖고 이제 올라옵니다. 그런데 미용실을 이제 일을 하다가 얘가 중간에 군대를 가려고 복학하는 거를 연기를 했어요. 그리고 군대를 갔단 말이에요. 근데 훈련소에 또 이 고위급 아들이 얘 동기인 거야. 그때는 뭐 인터넷이니 뭐니 뭐 활발도 안 하고 병역 비리도 뭐 좀 하긴 했지만 쉬쉬하고 이런 때라 충분히 뺄 수 있어서 군대 안 와도 됐는데 이 새끼가 장군 아들인데 굳이 간다 그래갖고 왔대. 그래갖고 이제 아, 이 새끼 나오면은 손 써갖고 훈련소 마치고 나는 편한 대로 보내주려고 계획이 돼 있었는데 훈련소에서, 논산 훈련소에서 차가 고장이 나고 팩 하면서 브레이크가 안 들어갖고 갖다 꼬라 박았어. 일반인들끼리 다쳤으면 그냥 군병원이나 가고 야 이거 씨발에 저 아까진끼나 바르고 나가 이랬을 텐데 다 같이 장군 아들 때문에 그 차에 타고 있더니 외부 병원으로 갔고 자대 배치한 다음에 의가사 제대로 그냥 또 뭐 며칠 있다가 그냥 나왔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다시 이제 복학하려면 또 시간이 1년 남아 복학도 못하고 미용실 일을 계속하게 됩니다. 광주에서 서울로 왔잖아요. 티브론 타고 이제 밤문화를 쫙 놀면서 제끼면서 이렇게 야타족 타고 이러고 다니는데 엘프족을 만났답니다. 엘프족을. 2000년 초반에 이태원 클럽 볼륨이 생기기 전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장관이네 장관. 여기다 싶어갖고 이태원 미용실에 취직을 합니다. 요때 이제 이 우리 왓보가 갖고 있지 못한 기술인 특수머리, 레게머리, 드레드, cornrow 이런 것들을 이태원에서 많이 배우게 되고 여기에서 외국 손님들을 많이 상대를 하다 보니까 머리도 좋고 그러니까 영어 실력이 막 늘어나기 시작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퇴근하니까 퇴근한 다음에 외국 애들 남자애고 여자애고 막 올려다니면서 클럽도 다니지 술집도 다니지 맛집도 다니면서 서로 이제 초대하고 파티하고 뭐 그 중에는 이제 미군 장교도 있었고 음악하는 애들도 있었고 예술가도 있었고 이때가 얘 인생을 통틀어서 아마 지금이 제일 행복할 거야. 마닐라의 콘도 4개 각각의 집에 여자애들이 살고 있으니까. 그때가 행복한 때 중에 하나가 아니었을까. 왜냐하면 이제 얘는 서울에 있는 대학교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좀 좋은 대학교 휴학해갖고 이쪽으로 음지로 다니고 웨이트하고 삐끼하고 미용실도 속여서 이렇게 대학생이랑 아닌 것처럼 하고 다녔는데 여기서는 그럴 일들이 없잖아요. 그리고 외국 애들이 선입견이 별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20살 초반인 얘 주변 친구들은 다 학생이거나 공장 다니거나 뭐 파트타임 알바하거나 군인이거나 백수거나 뭐 이런 진짜 눈 감으면 깜깜한 미래에 있는 애들만 보였는데 이태원의 미용실 앞에서 만나던 애들은 호주 외교관 부부도 있었고 뭐 이런 좀 인맥들이 좀 있었나 봐요. 그래서 그 부부가 호주의 외교관 부인이 야, 미국이나 호주 머리 잘 못하거든. 너 지금 한국에서 실력이 좋으니까 미국이나 호주 가면 네가 돈도 많이 벌고 머리 잘할 수 있을 거다. 호주나 뭐 미국이랑 갈 생각 없냐? 그것도 딱 생각해봤더니 적당히 고민을 했죠. 그러면서 이제 고민을 한 다음에 호주로 워킹 홀리데이를 갑니다. 그래, 남들은 군대도 가는데 나는 의가사제대 했겠다. 뭐 복학 좀 뭐 1년 늦게 하면 어떠냐. 그래, 어학연수 하면서 1년만 다녀오자. 그렇게 해서 호주로 갑니다. 나름 미용 기술이 이제 뭐 다 산전수전 다 겪었잖아요. 시다서부터 뭐 이태원이니 뭐니 뭐니 뭐 이대도 있었고 이태원도 있었고 빠그리 아줌마들도 있었고 남자애들 깍새도 있었고 그렇게 호주로 갔어요. 나름대로 미용 기술이 꽉 차 있었는데 영어도 어느 정도 한다고 생각을 했었고 돈도 많이 모아놨어요. 그러면서 광주에서 여기서 실토를 하네. 미용실 원장하면서 틈틈이 선수, 호빠 선수로 알바했다고. 그 이제 벌은 돈도 있지. TV론 팔았지. 그래서 20대 초반에 4,500만 원을 가지고 호주로 갑니다. 저도 여기까지 하고 갑니다.